안녕하세요. 이혼 전문 변호사 남성태 변호사입니다. 지금 한 십 년차 변호사로 활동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법무법인 에스에이치의 대표 변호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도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방송 보시는 분들은 저희 채널 와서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원래 독일어를 전공을 했었는데 그 외국어를 전공하다 보니까 분명 한계가 좀 느껴졌었어요. 왜냐하면 이제 고등학교 때까지는 잘 몰랐는데 대학교를 가다 보니까 그 나라에서 살다 온 친구들도 굉장히 많고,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갭을 이제 줄일 수가 없는 부분이 분명히 있구나라고 해서 이제 고민이 많아졌거든요. 진로에 대해서. 마침 그때 이제 로스쿨이라는 제도가 도입이 된다고 하는 때였어요. 그리고 그 로스쿨 제도에 대해서 이제 소개해주면서 하나의 예로 든 게 이제 뭐 언어라든지 뭐 다양한 분야에 재능이 있는 사람들이 법조계로 진출을 해서 이제 법률 서비스의 폭을 넓힌다, 뭐 이런 취지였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한테 이제 마음에 와 닿아서 이제 내 전공과 이제 법이 합쳐져서 좀 폭넓은 뭐 커리어나 뭐 이런 것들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처음에 이제 로스쿨을 준비하게 됐죠. 그게 동기죠. 그쵸. 로스쿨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보통 이제 로스쿨을 가면 이제 뭐 법학사냐 비법학사냐 이렇게 나눠요. 그러니까 법학사는 이제 법을 공부했던 사람, 뭐 전공을 했던 아니면 고시 준비를 했던 뭐 이렇게 법에 대해서 이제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전혀 법에 대해서 공부하지 않았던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뭘 공부해야 될지도 사실은 잘 몰랐고, 로스쿨 자체가 도입이 처음 되던 이제 시행되던 때라서 뭐 매뉴얼이나 뭘 공부해야 될지 뭐 이런 것들도 전혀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법이라는 거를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고 따라가야 되는지 자체가 저한테는 너무 버겁고 되게 힘들었죠. 그래서 이제 법학사라든지 고시 경험이 있었던 분들은 뭐를 공부하고 뭐 어떻게 해야 되고 어떻게 생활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다 매뉴얼이 있고 짜여져 있는데, 저는 뭐가 뭔지도 모르고 용어도 모르고 뭐 한자도 너무 많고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배워가고 준비하고 정보를 얻고 하는 게 상당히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다행히 이제 지금은 한 십 년 정도 지났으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많이 좀 체계가 잡힌 것 같기는 해요. 저 같은 경우는 처음 진학할 때 이제 아무것도 없는 상태였어서 사실은 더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 네. 변호사의 장단점은 있는 것 같고요. 장점은, 그러니까 변호사도 변호사 나름대로 좀 다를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저같이 이제 소송을 하는 변호사를 이제 송무 변호사라고 하는데, 송무 변호사들의 장단점이 있을 거고, 뭐 이제 회사에 다니는 그 법무팀에 있는 그들의 장점이 있을 텐데, 뭐 저는 이제 송무를 하니까 송무 변호사의 장점을 말씀드린다라고 하면 뭐 시간에 있어서는 좀 자유로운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출근 시간 같은 경우도 좀 자유롭고, 왜냐하면 내가 지금 맡고 있는 사건만 문제없이 처리하면 되는 거니까 그 사건의 스케줄에 따라서 내 스케줄을 조절하면 되니까 그런 시간을 좀 탄력적으로 운영할 수 있고, 또 그걸 반대로 말하면 이제 출퇴근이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어떤 사건을 맡고 있는데 그 사건에 대해서 내가 어떤 서면을 써야 되고 어떤 진술을 해야 되는 서면을 작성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 뭐 여섯 시에 뭐 칼퇴근하기는 사실 힘들어요. 그 사건을 처리하기 위해서 밤을 새야 될 수도 있고 주말에 일을 해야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시간을 자유롭게 운영할 수 있는 게 장점인 동시에 또 한편으로는 또 단점이 되는 거죠.
아, 그런 경우도 있긴 할 텐데요. 뭐 백 건의 사건을 하고 백 건의 변론을 한다라고 하면 정말 한 건 있을까 말까 하는 경우고, 대부분의 사건은 이래요. 법원, 판사들도 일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얘기를 들어보면 뭐 한 명 판사가 가지고 있는 사건 수가 뭐 백 건에서 뭐 많게는 뭐 백이십, 백삼십 건 이렇게 된다라고 하거든요. 근데 그런 사건들을 대화를 하면서 구두로 진술을 하면서 구두 변론을 했다가는 하루에 뭐 한 두세 건 하기도 힘들 거예요. 근데 우리가 하루에 처리해야 되는 사건 수를 법원에 가서 보게 되면 뭐 한 이삼십 건 정도 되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서면으로 대답을 하고 서면으로 증거를 제출하고 확인할 수밖에 없는 경우죠. 그래서 실제로 이제 법원을 나가보면 내가 기 제출했던 이제 서면들에 대해서 진술을 하고 확인을 하고 요 정도로 끝나는 거지, 거기서 뭐 새롭게 내가 뭐 진술을 한다든지 구두 변론을 한다든지 이렇게 하는 경우는 사실은 거의 없죠. 네. 수억 원씩 뭐 다 뭐 변호사들은 그렇게 많은 금액을 번다라고 하면 아닌 것 같아요. 특히나 요즘은 새내기 변호사들이 이제 좋은 로펌을 고르는 경우가 많을 텐데요. 자기가 이제 실무적으로 좀 배울 수 있고 좀 발전할 수 있는 그런 로펌을 선택하는 게 사실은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변호사라는 직업은 굉장히 좀 위험한 부분이 많죠. 특히나 뭐